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토토 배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야구토토 승1패 19회차, 자, 실전베팅, 자, 마킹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혜택으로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유튜브 토토왕TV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멤버십 전용으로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밖에 토토, 프로토, 마이베팅 추가 공유도 수시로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규칙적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좀 더 받아보시는데 편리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이제 멤버십 분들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자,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야구토토 승 1패 19회차 7월 20일 화요일 21시 50분 저녁 9시 50분 마감 경기가 마감 회차가 되겠습니다. 1번 경기. 자, 일단 왁구잡기 작업 다 해 놓은 상태이니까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추가로 확인할 거 있으면 확인하고 덧붙일 거 있으면 덧붙이면서 간단하게 마킹 위주로 쭉쭉쭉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오클랜드랑 에인절스의 경기입니다. 여기 카프레엘란과 수아레즈. 저는 여기 타격전이, 여기는 이제 순위고요. 자, 각각 지구의 순위 타격전 양상이 될 것이다 라고서 저는 보고, 최근에 두 팀이 모두 이제 1에 대한 박빙의 1에 대한 승부를 이제 많이 해왔다라는 점에서 일단 여기는 좀 배제를 하고 들어간다라는 관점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타격전 양상이기 때문에 양방으로 갈라치고 들어가는, 자, 이런 거. 에인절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직전 시리즈에서 sweep패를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winning 시리즈를 목표로 하고 있는 에인절스, 설욕 리벤지의 자리. 지금과 같은 페이스면 에인절스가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정도 순위에서 더 올라올 수 있을 것이라고 지금 거의 반타작 수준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50%의 승률. 자, 승률 더 올라올 수 있을 여지가 보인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2번 경기 양키스랑 필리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지구 순위들입니다. 놀라, 필리스는 놀라 쪽으로 잡혀 있었고, 양키스가 헤르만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양키스 헤르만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 저지가 지금 코로나 프로토콜에 걸려 있는 상태고, 양키스가 지금 고전, 좀 부진 요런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런 순위에 그칠 것이라고서 예상하기 쉽지 않았던 내용인데요. 일단 요번 선발도 제대로 시즌 초에 생각했던 대로 돌아가고 있지 않고요. 자, 그리고 부상자들도 좀 들락날락거리면서 꾸준하게 부상자 리스트가 좀 이렇게 최적화된 이러한 라인업이 지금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래도 좀 낫지 않겠는가 싶었는데 다시 또 이런저런 일이 또 발생하고 있는 양키스. 당장 이번 경기에서 일단 선발 매치업에서 좀 밀린다라는 거, 양키스가 쉽지 않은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예상했던 대로 필리스 쪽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고, 양키스에서 박효준 선수가 좀 더 많이 나오고 했으면 좋겠는데, 마이너리그에서 박효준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이런 활약상이 있는데, 자, 그것이 메이저리그로 올라와서 또 꾸준하게 또 기회를 좀 보장받고 뭐 그렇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양키스 얘기 나와서 그 얘기도 같이 한번 해봤고, 그다음에 3번 경기 토론토랑 보스턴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토론토 보스턴의 경기, 여기는 이렇게 되는데 보스턴이 리차즈입니다. 그 다음에 토론토가 지금 해치 쪽으로 지금 선발이 잡혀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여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저는 마노아가 이쪽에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싶었는데 이제 로테이션이 다 다시 재조정되고, 자, 토론토 보스턴 타격전 양상이 될 공산이 크다. 이렇게 보고요. 선발 비교에서는 보스턴이 좀 더 낫습니다. 분명히 더 나은 건데 그렇다고 해서 에이스 공략도 충분히 자력으로 해낼 수 있는 그런 빠따를 가지고 있는 토론토라서 이쪽에다가 한번 승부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토론토의 방망이 쪽에다가 한번 승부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요게 과감한 단통 승부. 토론토 쪽에 이것도 왁구잡기 작업에서 해놓은 작업인데 그쪽으로 계속 결론 내서 밀어붙인다. 이렇게 가고요. 4번 경기 신시내티랑 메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마일리랑 스토크 쪽으로 메츠가 지금 선발이 지금 올라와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렇다라면 신시내티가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는가 싶은데요. 일단 선발 비교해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리고 상대 선발이 약하다라고 그러면은 신시내티 공격, 타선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굉장히 그 수준급의 리그 정상권의 공격력 그리고 이 타선의 공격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팀, 힘과 정교함, 스피드, 파워 이런 것들이 두루두루 겸비가 되어져 있는 라인업이죠. 신시내티가. 실질적으로 타격 부분에서의 랭킹도 상위 랭킹을 다 점하고 있는 선수들이 신시내티에 많이 포진이 되어져 있고 이제 그러지요. 자, 4번마 신시내티. 여기는 저는 분산 배팅 올커버까지도 내심 생각하고 있고 막 그랬던 판인데, 여기는 과감하게 이쪽으로 신시내티 쪽으로 한번 다시 생각을 고쳐잡으면서 단통 승부수를 한번 던져보려고 요렇게 한번 손을 봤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좀 손을 본 부분에 해당이 되겠고요. 다음 5번 경기 템파랑 볼티모어의 경기. 템파, 볼티모어. 자, 맥크로나한, 다음에 민즈, 이렇게 선발 매치업. 템파에게 찬스이지요. 예, 약한 상대와의 홈경기 시리즈라서 또 그 지난 편성들이 템파가 좀 강한 편성을 좀 통과해 온 요런 흐름이라고 봤을 때 토론토, 애틀란타 이렇게 상대해 오다가 볼티모어를 홈에서 상대한다. 템파가 훨씬 더 좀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요 시리즈에서 승수를 좀 많이 챙겨놔야 된다. 템파. 다음에 6번 디트로이트랑 텍사스의 경기입니다. 여기는 디트로이트 쪽으로 저는 그냥 때리려고 했었는데 직전 경기로부터 넘어오고 있는 이 결과가 직전 경기에서 디트로이트가 텍사스 14대 0으로 이겼거든요. 그런 경기 한번 하고 나면은 이제 반작용이 또 한번 일어나곤 합니다. 야구에서는 또 어차피 이 야구에서 이 점수차라는 것이 사실 의미는 없고 이 점수차에 잘못 꼬여 들어가면은 안 된다. 어차피 야구에서 점수차가 크게 난다라는 것은 경기 이제 포기 단계로 가고 패전 처리조로 이제 마운드가 넘어가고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점수차는 더 나게 마련이지요. 그리고 순간 한타의 점수가 빅이닝이 나고 이러는 게 또 야구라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승부가 나고 나면 그 다음 경기에서는 또 반작용이 또 일어나곤 하는 게 또 야구이지요. 텍사스 전력이 약한 거는 뭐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요번에는 디트로이트가 그만 못할, 직전 경기보다는 못한 득점이 나올 것이고 텍사스는 그보다 나은 공격력은 보여줄 것이고 이런 반작용이 예상되는 자리입니다. 그게 곧 노림. 그러면서 올커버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를 다시 찾고 간다라면 요 자리가 되지 않겠는가. 스쿠발이랑 더닝 이렇게 선발 예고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올커버를 놓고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텍사스 쪽을 봐야죠. 텍사스 쪽을 이제 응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 마이베팅은 그런 관점입니다. 그 다음에 7번 경기는 애틀란타랑 샌디에고, 애틀란타랑 샌디에고의 경기가 되겠는데, 뮬러, 다르비슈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어제 직전 경기 선발 매치업 그대로 이제 나오는 것입니다. 우천으로 연기가 됐거든요. 우천 연기됐기 때문에 다르비슈라면 더 샌디에고 쪽에 힘을 실어줄 수가 있겠고, 다르비슈도 좀 몸이 안 좋아, 히프 쪽 선발에서 라멧, 다르비슈 이쪽이 몸 상태가 좋지 못해서 좀 걱정이었는데, 그래도 다르비슈는 컨디션 회복하면서 다시 이제 로테이션으로 곧장 들어왔고요. 애틀란타가 좀 걱정이죠. 로아주가 지금 시즌 아웃돼 버렸기 때문에 아쿠나 주니어가 이제 십자인대 파열입니다. 다시 시즌 중에 다시 돌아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대안으로 급하게 이제 컵스로부터 피더슨을 다시 영입을 하면서 이제 그 자리를 메워보려고 하는데 쉽게 메워질 자리가 아니죠. 아쿠나 주니어의 자리는. 네. 샌디에고 타선도 믿을만하고 마운드도 믿을만하고, 타선이 워낙 세니까 샌디에고가 페타주, 크로네원스, 윌마이어스 감각 좋습니다. 최근에 팸, 호스머 이렇게 쭉 읊어드리기도 했었는데 이미 뭐 와꾸잡기 작업에서 다 봤던 건데, 선발이 바뀌는 것, 즉 우천 연기되면서 그 선발 직전 경기 선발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더 세게 더 강하게 볼 수밖에 없는 단통의 자리, 샌디에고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8번 휴스턴과 클리블랜드는요. 여기도 막상막하의 승부이긴 한데, 그레인키가 여기 갔다가 다시 직전 경기, 어제 전 경기로 이제 그레인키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 가르시아 맥켄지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 뭐 그렇다 손치더라도 맥켄지 정도면은 휴스턴 타선이 충분히 공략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휴스턴 얘기해 드릴 기회 있을 때마다 이렇게 큰 사이클을 한번 이렇게 잡아보고 가는데, 얘기해 드리고 가는데, 휴스턴은 워낙 시즌 초에 힘들었죠. 선 조정을 먼저 갖고, 원래 우승 배당 자체가 그렇게 높았던 팀이 아닙니다. 이 휴스턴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시즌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와중에도 부상자도 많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시즌 초반에 고전했는데, 그러면서 부상자들이 하나 둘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시즌 초에 선 조정을 깊숙이 받아놓은 요런 모양새. 그러면서 모멘텀이 하나 둘 다시 보완이 되면서 올라오는데, 그게 단발적인 반등이 아니라 큰 추세로 끌고 가는 이런 휴스턴의 흐름. 역시 이제 이게 저력입니다. 휴스턴이 저력이 있는 팀이 맞습니다. 워낙 또 이제 조직력과 팀워크 이런 게 좋기 때문에 수비가 또 좋고요. 최소 실책입니다, 휴스턴이. 그래서 이 휴스턴의 흐름은 후반기에서도 휴스턴의 흐름은 지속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휴스턴 흐름은 계속 끌고 갈 수 있겠고, 다음에 9번 경기, 9번 경기는 화이트삭스랑 트윈스, 미네소타 트윈스의 경기. 제가 화면 왼쪽에 경기장 그림 하나 띄워놓은 거, 자, 그것이 화이트삭스의 홈구장이죠. 개런티드 레이트 필드. 원래 그전에는 셀룰러 필드였었는데 이제 스테디움 스폰서가 이제 또 바뀌면서, 스폰서 바뀌면서 이렇게 다시 이제 이름이 바뀌었고, 제가 갔을 때 저 사진 찍은 거는 셀룰러 필드였을 때였었어요. 그러니까는 좀 오래됐네요. 화이트삭스랑 미네소타 트윈스의 경기는 여기는 저는 화이트삭스 쪽으로 본다. 화이트삭스가 워낙 불펜도 좋고, 요번에 카이클 오베르로 이제 트윈스가 이제 선발이 떴는데, 그러면 이제 카이클 오베르 요렇게 맞대결이 되는데, 카이클이 진짜 그 최전성기 때 무시무시했었을 때의 그런 구위는 아닌데, 그래도 이 사이즈는 무시 못합니다. 그래도 조금 무게감과 구속과 이런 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카이클의 사이즈, 이 사이즈 관록, 이 승부기 이런 거는 여전하고, 그런 여전함으로 올 시즌도 아주 잘해주고 있는 7승 3패, 거의 100이닝 가까이 던져주고 있고 지금. 카이클은 카이클, 에이스는 에이스. 팀 전체 공수 밸런스가 화이트삭스는 매우 좋습니다. 공격이 5.13 득, 3.81 실 이렇게 average가 나오는데, 그 정도의 실점률이 나온다라는 것은 선발뿐만 아니라 불펜이 굉장히 좋다라는 소리입니다. 특히 이제 화이트삭스 하면은 집단 계투진, 벌떼 불펜, 집단 플래툰 필승 추격 라인 뭐 이렇게 뭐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밀워키에 또 다저스에 견줄 만한 그러한 최강 불펜을 구축하고 있죠. 포스터, 루이스, 크로켓, 호이어, 코펙, 핸드릭스가 이제 클로저 맡고 있고요. 화이트삭스 박빙 구도로 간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가 이제 큰 거가 있는 팀이라서 그 큰 거만 피하고, 그리고 박빙 구도로 경기를 끌고 가고, 그러면 화이트삭스가 결국에는 승리를 거머쥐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요. 10번 경기 밀워키랑 캔자스의 경기입니다.
로르랑 마이너의 경기 선발 매치업입니다. 밀워키 쪽이 좀 더 전 낫다라고 보고, 마이너를 저는 뭐 기록 상관없이 스탯 상관없이 저는 마이너를 그렇게 세게 보고 있질 않아서 오히려 뭐 박빙 내지는 밀워키 쪽이 좀 더 오히려 낫다라고 저는 그렇게까지 역으로 말하고 싶고, 아까도 화이트삭스 말하면서 불펜 얘기했는데 리그 최강, 메이저리그 올 시즌 최강의 불펜은 밀워키라고 봐줘야겠죠. 박스버거가 지금 어깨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상태인데 워낙 이 불펜 자원들이 좋고 많고 세고 하기 때문에 뭐 헤더가 만약에 나갔다, 부상으로 나갔다 그러면은 모를까. 이 정도면은 뭐 계속 최강 불펜은 인정. 계속 인정. 밀워키. 필승조랑 추격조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홀드 잡아 나가는 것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박빙 승부도 많고요. 또 그 박빙 승부에서 강하고요. 1에 대한 노림수가 항상 있는 팀이 밀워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 다음에 11번 경기는 세인트루이스랑 컵스. 세인트루이스랑 컵스의 경기. 컵스가 지금 셀러 선언을 했지요. 피더슨을 애틀란타로 보내면서 다저스에서 데리고 와서 활용하다가 중심 타선에서 주요하게 활용을 하다가 그리고 요참에 애틀란타에서 오퍼 들어오는 거 받아서 다시 내보내고 애틀란타에서 받은 것은 마이너리그 싱글 A 출신의 유망주 브라이스 벨이 왔다고 하는데 이렇게 받고 그러면서 리빌딩 차기 내년을 준비하는 이런 쪽으로 그러면서 동시에 셀러 선언이 이제 들어간 리빌딩 선언이 들어간 이제 컵스입니다. 컵스보다 세인트루이스 순위가 더 낮아요. 그리고 두 팀 뭐 고만고만하고요. 랭킹이 거기서 거기고 여기 어느 한쪽으로 지금 컵스 쪽에 오히려 좀 더 꽂혀서 볼 수 있을 판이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피더슨 나가면서 리빌딩 선언, 셀러 선언하고 난 다음서부터는 또 컵스 쪽에 확 땡기지가 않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죽사사자 할 승부는 아니고 양팀의 매치업이 어느 한쪽으로 선취점이 나고 그다음에 추가점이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쪽으로 기울어지는 승부가 되지 않겠느냐. 양방으로 갈라치는 승부가 배팅이 좀 유효해 보입니다. 콜로라도랑 시애틀의 경기. 콜로라도, 시애틀. 마르케스 곤잘레스 선발 매치업 이렇게 나오고요. 콜로라도 이거는 홈에서 무조건 콜로라도는 원정 배팅 금지. 예, 원정에서 9승 34패입니다. 이거 어떻게 원정 배팅을 합니까? 이게 나머지 올 시즌 남은 후반기에 콜로라도의 원정 일정이 다 승승승승으로 마감이 되고 한다는 보장 없고요. 그럴 리도 없고 요 정도 승률이 계속 유지되면서 콜로라도의 원정 승률 갈 겁니다. 대신에 홈에서는 31승 18패. 요 승률은 또 그대로 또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콜로라도의 배팅은 홈에서만 유효하다. 홈에서의 배팅은 콜로라도는 봐줘야 되겠고, 쿠어스필드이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쿠어스필드이기 때문에. 다음 12번까지 받고 13번. 네, 13번. 애리조나랑 피츠버그. 자, 애리조나랑 피츠버그, 여기는 그야말로 그들만의 리그, 바닥 순위에 있는 두 팀, 최약체입니다. 최약체. 사회인 야구 같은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무튼 두 팀이 그렇게 표현될 정도로 올 시즌 너무 좋지를 못합니다. 특히 애리조나가 너무 안 좋죠. 그렇지 않아도 최적의 라인업으로 따지고 들어가도 우승 배당률 최하위권이었었는데 시즌 초에 프리뷰에서 살펴본 바도 있었고요. 프리시즌 자체가 원래 최약체로 시작했는데 여기에 시즌 안에 들어와서 또 계속 부상자가 늘어나요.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조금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최근 들어서 그런 부상자들 좀 하나 둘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 애리조나 지금 26승 68패, 이게 어제자 기준이니까 이제 좀 이제 경기가 결과 한두 개 경기 결과를 좀 더 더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아무튼 승률이 2할 7푼대에 그쳐 있는 애리조나입니다. 쌉니다. 참 쌉니다. 싸다, 배팅 매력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것이 홈이고 상대가 피츠버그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애리조나가 그래도 예, 조금씩 이제 부상자들이 돌아오고 있고, 뭐 마운드에서는 뭐 범가너 위시해서 또 이렇게 하나씩 돌아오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단통으로 판을 찢어달라 이런 주문을 할 수 있는 또 팀은 애리조나는 아니고요. 자, 14번 샌프란시스코 다저스랑 샌프란시스코의 경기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다저스 추격자 입장 다저스고 다음에 수성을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샌프란시스코고 이렇게 되는데 포지가 손가락이 좀 좋지 못했는데 그래도 빨리 회복하면서 다시 이제 다시 라인업에 들어왔습니다. 그 부분은 그 부분인데 그런데 이 depth의 깊이, depth의 이 상향 평점이 높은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져 있는 그야말로 다저스 화수분. 이거는 이 depth의 깊이만큼, depth만큼은 다저스가 리그 최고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선발 쪽에 조금 불안한 부분이 좀 로테이션이 제대로 좀 돌아가고 있지 않아서 바우어도 지금 그런 상태이고 불명의 상태이고 불명의 정지 상태이고 커쇼도 지금 로테이션이 한두 번 더 넘어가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러면서 선발 쪽에 좀 균열이 생긴 거 빵꾸가 난 게 있긴 한데 워낙 이제 불펜은 세고 타선이 또 워낙 좋고 무키 베츠 걱정했었는데 뭐 큰 부상 아니다 싶고 뭐 이렇다라면 뭐 터너 먼시 계속 이쪽 홈런 지금 날려주고 있고 크게 지금 잘 맞아나가고 있고 타격감 좋아요 다저스. 특히 뭐 터너 먼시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모습 타구 좋고요. 그렇게 봤으면 여기서는 어차피 이제 승부인데 제가 직전 경기에서 프로토 제 브랜드 채널 프로토왕 TV에서는 샌프란시스코 쪽으로 한번 갔습니다. 요번에는 이 경기는 저는 다저스 쪽으로, 네, 다저스 쪽으로 다시 넘어와서 추격자 입장에 있는 다저스 쪽에다가 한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막 시리즈가 기울 것 같지는 않고요. 매 경기 박빙의 승부가 될 것 같은데 요번엔 다저스 쪽으로 한번 가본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여기까지 14번 경기까지 마무리하면서 서부 라이벌전 다저스와 자이언츠의 경기까지 마무리하면서 야구토토 승 1패 19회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